초전도체 아니 잇따라 LK-99 해프닝으로 끝나나 퀀텀에너지연구소 등 한국 연구진이 개발했다고 주장하는 상온상업 초전도체 LK299에 대해 국내외에서 초전도체가 아닐 가능성이 크다는 검증 결과가 잇따라 나오고 있다. 서울는 연합뉴스 한국 연구진이 상온상압 초전도체를 개발했다는 논문이 알려지면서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논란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한국초전도저온학회는 검증위원회를 발족하고 대응에 나섰다. 2023년 8월 2일 김현탁 박사 제공 유튜브 캡처 재판매 및 DB 금지 photo@ina-o.kr 9일 오전 온라인 커뮤니티 DC 인사이드의 미국 프린스턴대와 스페인 도노스티아 국제물리센터 DIPC, 독일 막스플랑크 고체화학물리연구소 등이 LK299는 상온상합 초전도체라기보다는 자석일 가능성이 크다 고 밝힌 논문이 등장했다. 연구팀은 LK299가 상온상합 초전도체 후보로 제시됐지만 실험적, 이론적 관점에서 이런 주장은 대부분 근거가 없다 며 검증을 위해 LK-99 샘플을 합성하고 분석한 결과 이 물질은 고온 초전도성을 나타내지 않는 다상물질, multiphase material로 드러났다고 밝혔다. 이들은 자체 합성해 얻은 4가지 구조의 LK99에 대해 위상구조와 양자기하학 등 다양한 분석을 한 결과 이 물질이 가진 물리적 특성은 초전도 같은 초유동성 현상을 일으킬 수 없고 대신 저온에서 강자성을 띨 가능성이 있다고 설명했다. 이어 이 실험 결과는 LK99가 초전도체가 아닐 가능성을 강력히 시사하는 것으로 애초 보고된 구조가 잘못되었거나 초기 계산과 구조는 맞지만 초전도체가 되지 않는 상태가 된 것일 수 있다며 우리의 예비 실험과 구조 해석은 LK29가 초전도체가 아닌 강자성 다상 물질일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시사한다고 덧붙였다. 앞서 미국 메릴랜드대 응집물질이론센터 CMTC는 8일 현지 시간 SNS에서 LK299는 저항이 매우 큰 저품질 물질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진실과 싸우는 건 의미가 없다. 데이터가 말해준다. 고 밝혔다. 이들은 LK99는 초전도체가 아니다. 상온에서도 아니고 매우 낮은 온도에서도 아니다. 라며 매우 슬프게도 우리는 게임이 끝났다고 믿는다. 고 말했다. CMTC는 이 글에서 자체 검증 연구 결과는 공개하지 않았으나 LK299가 초전도체가 아니라는 근거로 대만국립대 NTU와 중국 베이징대 국제양자물질센터 ICQM, 인도 국립물리연구소 NPL 가 공개한 LK-99 초전도성 검증 결과들을 언급했다. CMTC는 이들 연구기관의 부정적 검증 결과 외에도 더 많은 연구 결과가 있지만 아직 공개할 수 없다 고 밝혔으나 추가 연구 결과에 스탠퍼드대 연구진의 검증 실험도 포함되는지는 알려지지 않았다.
NTU와 ICQM, MPL 등은 한국 연구진이 지난달 22일 LK-99 관련 논문을 논문 사전공개 사이트 아카이브, arxiv.org에 공개한 이후 LK299가 초전도체가 아닐 가능성이 크다는 내용의 검증 연구 결과를 잇따라 공개한 바 있다. 국내에서도 전문가들 사이에서 LK299가 초전도체가 아닐 가능성이 일찍부터 제기돼 왔으며 관련 학계가 이미 검증에 나선 상황이다. 한국초전도저온학회 LK-99 검증위원회는 지난 4일 브리핑에서 현재까지 보고된 해외 LK-99 관련 이론 및 실험 발표 중 아직 초전도성을 확인한 검증 결과가 없다며 관련 전문가 30명으로 검증위를 꾸려 교차 검증에 나서기로 했다고 밝혔다. 검증위는 다만 지금까지 연구진이 공개한 논문과 동영상을 근거로 할 때 LK299가 상온 대기압에서 초전도성을 유지하는 물질이라고 확정할 수 없지만 LK-99 위 초전도체 가능성을 부정하는 것은 아니라고 덧붙였다.